술은 우리의 일상과 밀접하게 관련돼 있습니다. 친구들과 만남의 자리나 회사의 회식 자리에서도 대부분 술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잦은 음주는 몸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심대한 악영향을 미칩니다. 코로나십구로 외출이 어려워지면서 혼자 마시거나 하루에 여러 번 술을 마시는 이들도 늘고 있습니다. 이는 곧장 건강에 좋지 않은 습관으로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통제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면 알코올 사용장애로 불리는 심각한 상황까지도 올 수 있습니다. 물론 술을 완전히 끊는 것은 많은 이들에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술이 우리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자세히 아는 것은 술을 마시는 횟수나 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건강 전문 매체 웹엠디는 최근 술을 끊었을 때 생기는 신체의 변화들을 정리해 소개했습니다. 첫 번째, 손상 입었던 간 재생이 시작됩니다. 간은 독소를 분해하는 일을 하는데 일주일에 남성은 열다섯 잔 이상, 여성은 여덟 잔 이상의 과음을 할 경우 장기는 손상을 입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방간, 간경화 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간은 스스로 회복되며 재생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술을 줄이거나 끊는 것은 간 재생에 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고혈압과 중성지방 수치 개선. 많은 이들이 적포주나 다른 알코올 음료를 주기적으로 한 잔씩 마시는 것이 심장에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술을 줄이거나 완전히 끊을 경우 혈압, 중성지방 수치가 모두 개선됩니다. 심, 심부전의 가능성도 낮아집니다. 혈압이 높은 이들에게 금주는 특히 효과가 좋습니다. 다른 식이요법을 병행하거나 운동을 하지 않고 마시는 술의 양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혈압 개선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상 혈압보다 높은 혈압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라면 담당 의사와 음주 습관에 대하여 상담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성기능과 욕구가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약간의 술을 마시는 것은 연인들 사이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면서 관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 한 잔 이상 마시는 것, 특히 과음하거나 알코올에 중독됐을 때 성기능이 크게 저하됩니다. 남성들이 성기능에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여성들도 성욕이 떨어질 수 있고 질은 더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잠이 오지 않아 혼자 술을 마시는 이들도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처음에는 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음주는 오히려 양질의 수면을 방해합니다. 알코올은 수면의 중요한 단계인 렘 수면 단계를 방해하고 원활한 호흡도 힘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또 소변을 보기 위해서 깨어 화장실에 자주 가게 되면서 연속적인 수면이 방해를 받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식욕 올리는 술 멀리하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일반 맥주 한 잔은 약 백오십 킬로칼로리이고 와인 한 잔은 약 백이십 킬로칼로리입니다. 영양분이 제대로 들어있지 않은 이른바 엠티 칼로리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살이 찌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게다가 술은 식욕을 증가시키기도 하고 또 뇌를 더욱 충동적으로 만들어 메뉴에 있는 감자튀김과 다른 고칼로리 음식의 유혹에 저항할 수 없게 만듭니다. 따라서 술을 멀리하면 체중계의 숫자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섯 번째, 면역체계 둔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과음만으로도 최대 스물네 시간 동안 몸의 세균 퇴치 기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양의 알코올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면역체계와 신체 회복 능력을 무디게 합니다. 때문에 병에 걸리기도 쉬워지는 것입니다. 때문에 술을 덜 마시는 것이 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술은 적당히 마시면 사회생활의 윤활유가 되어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알코올의 의존증으로까지 악화되면 하면 우리의 생활은 심각하게 망가집니다. 생각하거나 기억하는 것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과음은 거리와 부피에 대한 인식을 흐리게 하거나 운동 능력을 저하시킵니다.